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년 동안 뒤 공중돌기만 해오신 뒤 공중돌기의 달인 빈혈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야, 아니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계속 10년 동안 뒤로 돌아오시면서 하신 거예요?
예, 이렇게 돌고 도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지구도 돌고 나도 이렇게 돌아버리고.
예. 예.
예.
어우, 예. 안 힘드신 거죠?
아, 난 서 있는 게 더 어색해요. 이렇게 아유, 어색해.
아, 서 있는 게 더 어색합니다.
빨리 돌아야겠어요.
예, 어우, 예. 대단하시네.
예.
격파도 그냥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아, 격파 뭐 태권도에서 격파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네네.
내가 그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 그거부터 하셨다고요?
예.
오, 그냥 격파 안 하신다고요?
그럼 예.
예.
그럼 뭐 기본적으로 그냥 아주 간단하게 격파하는 거지 뭐.
예. 이렇게 들고, 예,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오! 이야. 이야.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아, 일찍 오셔서 앞에 앉은 거예요? 예.
뭘 갑자기 얘기를 나누고 그러세요?
아, 인사 좀 하려고.
아, 빨리 도세요, 빨리.
바로 돌잖아요.
이야, 대단하시네. 계속 이렇게 도셨다는데 이불 빨래도 이렇게 하신다고 들었어요?
빨래 그냥 밟아서 빨려면 찌든 때 안 빠져요.
예, 예, 예.
예, 밟아서 빨지, 밟아서.
아, 밟아서 빠신다고요?
예, 돌아서 밟아서 빨면 찌든 때 팍팍 빠.
오. 오!
예.
예. 오, 예. 야, 그냥 쫙쫙 빠지겠네요. 오, 예. 오,
야, 맞아. 세탁기 있잖아.
예.
세탁기 있잖아, 임마.
아, 세탁기 있었습니까?
너 이걸 왜? 아니, 이렇게 샀어, 세탁기.
아, 세탁기 있는데.
예, 그냥 자취하다가 샀는데 너 써먹어야 샀으면.
아, 발빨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알겠어요. 줄넘기도 하신다고 들었어요.
줄넘기.
예.
네, 뭐, 예, 줄넘기.
얘기하지 말고 빨리 도세요.
아, 지금 돌잖아.
예. 예, 줄넘기도 하신다고.
예.
예.
땀하고 세제하고 섞여가지고 미끄러.
예, 오, 예.
예, 줄넘기.
줄넘기를. 야. 야.
그냥 줄넘기는 평범해서 못해.
예. 줄넘기.
예.
예, 진짜 되는지 한번 보겠어요.
줄넘기.
이거 이렇게 잡는 거 맞아?
예.
네.
그래. 그렇게 잡는 거지.
뭘 얘기하면서 계속 쉬세요.
그렇게.
빨리 하세요.
예.
예? 왜요?
아니, 봅시다.
예, 줄넘기.
줄넘기. 예.
오! 오! 오!
자, 고맙습니다.
왜 그러세요?
자, 여러분들.
예? 왜요?
아유. 자, 박수 같은 거 치지 마요. 나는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 거예요.
예.
예, 박수 받으려고 하는 게 나는.
박수 나중에 얘기하세요. 계속 도세요. 왜 정말 쉬세요?
아니, 박수를 계속 치셔가지고 그런 거지.
아니, 얘기하시면서 쉬시는 것 같은데 계속 지금.
예, 박수 안 쳐도 괜찮습니다. 예, 예.
예, 빨리 도세요. 빨리 도세요. 야, 용변도 어떻게 보세요? 용변.
용변 한 방에 끝냅니다.
아니, 이렇게 도는데 용변 한 방에 끝나신다고요?
아유, 확 참았다가 한 방에 내려요.
예, 어떻게 한 방에 보세요?
한 방에 이렇게.
어! 아, 이렇게 한 방에 하시구나.
하고
뒤처리는? 예. 야, 뒤처리는 어떻게 하세요?
뒤처리. 야, 묻었다, 묻었어.
예. 묻었다.
묻었어. 딱, 자, 예, 뒤처리. 예.
다 갖다 버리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이제 어디 이제 이동하실 때는, 이동 같은 거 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아, 이동할 때는 이대로 가요.
예.
이렇게 돌면서.
이대로 가신다고요?
예, 돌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년 동안 뭐든지 종이로 만들어 오신 종이의 달인 이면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뭐든지 다 종이로 만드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저는 뭐든지 다 일상생활용품을 다 종이로 만들었어요.
전부 다요.
예, 예.
10년 이렇게 특별하게 종이로 만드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
아, 옛날에 그 와이프한테 내가 심부름 시키니까 왜 당신 맨날 나한테 심부름 시켜?
네. 네.
내가 당신 종이야! 그때부터 종이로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알겠습니다. 다 종이신 거죠?
네, 다 종이에요.
지금 이거 옷도 이건 뭡니까 이게?
옷도 다 종이에요.
아, 이거 종이에요?
예.
이거 진짜 종이네요.
예, 더우면 이렇게 좀 찢어내면 돼요.
이게 너무 이렇게 찢어져 있고요.
예, 다 종이로. 예.
잠시만요, 이거 신발 좀 볼게요. 신발 좀.
예, 신발.
이거 신발도 이게 운동화도 이게 종이입니까 이거?
예, 신발도 다 종이에요.
이야, 깔창 엄청 넣으셨네.
예.
예. 이것도 운동화도.
예.
안경은요?
안경도 다 종이.
아, 이것도 종이라고요?
예. 이것도 다 종이에요.
오, 이건 뭡니까 이거는?
아, 이것도 여성용 힐.
아, 여성용 1이요?
예, 종이.
<laughs> 이야,
예. 예, 여성들 신고 다니면 뒤꿈치 힘주고 다녀야 돼요.
예, 예, 예.
예, 알통 엄청 나오지. 예, 하체 굵어지고.
이거 나왔네요. 그럼 몸에 있는 게 다 종이란 말씀이시죠?
아, 다 모든 게 종이입니다. 예.
오, 그러면 뭐 속옷은 어떻게 합니까, 속옷?
속옷도 뭐 여기, 내가 속옷도, 자, 여기 라인 있잖아.
아, 이게 속옷이에요?
예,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아, 하얀 거 입었었는데 노래졌네. 아, 아니.
뭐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종이로 만든, 뭐 종이로 만든 거 뭐 어떤 게 있습니까?
아, 종이로 만든 거? 아, 좀, 예.
네네.
모자 같은 경우도, 예, 좀 더워가지고, 아, 좀 벗, 예, 예.
아, 모자요? 아, 더우셔가지고. 예.
런닝도 종이에요.
벗을 때는 거 뭐냐, 예.
예, 찢어도 되고, 예, 예, 예.
아, 그냥 한 번 입고 끝나는 거네요. 오, 모자, 오.
여기 모자도, 모자도 종이로 만든 거예요.
야, 이것도 신문지 이렇게 만드신 거네요. 오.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네 몸이 날 밀어내. 나는 어떻게, 아, 나는 너 진짜 어떡할래? 어? 이 앞길이 걱정이다.
예? 예, 진짜 어떻게 합니까? 예?
당신 이거 어떡할래? 아, 아니요.
뭐라고요?
아닙니다.
옷 같은 것도 다양하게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아, 이제 다양한 내가 옷도, 티도 내가 좀 만들었어요.
네. 티요?
이 티.
어.
이게 진짜 박스티예요.
아, 이게 박스입니까?
예. 이게 진짜 박스티.
오! 아유, 진짜 박스로 만들었네요.
아, 그러니까 박스티.
예, 비 오면 어떡합니까?
예.
비 오면.
비 오면 바로 후드티 올리면 되네.
아, 바로 눈 띄구나.
예.
아유, 끈도 있네.
예, 끈도 있어요.
이야.
응.
I'm Iron Man.
야, 이놈 새끼. 하지마. 왜 이렇게 까불어? 너 속에 아무것도 안 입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지금. 응.
예.
예. 뭐, 왜 이렇게 즐거워요?
아, 예, 대단하시네. 진짜 저게 박스티구나.
먹을 거 생각했어요?
예, 뭐라고요?
아, 아니.
알겠습니다. 아, 여기 박스티.
예.
여자 옷은 없습니까, 여자 옷?
여성 옷 내가 모델과 함께 내가 멋있게 하나 입혔어요.
아, 여자 옷이 있어요, 오, 나오고 있네요.
아, 지금 나오잖아요. 응. 응.
오, 예.
예, 한지로 이렇게 만들었죠.
오, 야, 한지로.
예, 한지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야, 한지로 만든 거예요?
예, 예, 한지로 만들었어요.
야, 이거 진짜 이쁘네요, 그죠?
응.
야, 진짜 여자 옷 같은데.
응.
이게 언제 입는 겁니까, 이런 거?
아, 이건 여름에 입죠. 여름에 한지로 시원하게.
여름에요?
응.
아, 치마, 이거 너무 긴데, 이게 치마가.
아, 떼어내면 돼요. 이렇게.
아, 띄울 수 있다고요?
응. 자, 예, 이렇게 떼어내면 돼요.
오! 이야, 이래도 덥다.
이래도 덥다. 그러면 좀 더 짧게.
예. 오.
예, 좀 더 짧게. 응, 이렇게. 예.
오!
응.
이래도 덥다.
이래도 덥다. 그러면은 상상만 합시다.
<laughs> 상상만 하죠.
음.
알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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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신인이라서 손 흔드는 것만 연습했습니다.
오, 대단.
지금.
네, 그렇군요.
예, 일단은.
오, 여자 옷. 저도 옷 하나만 좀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당신 그 옷 그 붉은색으로 아주 정열적으로 하나 만들었어요.
예. 아, 제 걸요?
예. 아, 이거 하나.
이야, 제가 이제 사이즈가 좀 큰데. 예.
아, 예.
아, 이거 아, 3X로?
3X로. 예, 3X로.
주세요, 주세요.
예. 잘 입어봐요.
오, 야.
예.
이거, 이게 맞나?
예.
오, 이게 맞네.
확인. 자, 맞잖아요.
오, 넉넉하네. 예. 어?
예. 맞잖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예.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봐요.
오, 한 바퀴요? 오, 야, 이게?
자, 멈춰요.
예?
예. 돼지저금통. 동전 있으면 하나.
야, 너도 종이로 옷 만들 수 있냐? 오, 신문지로. 뭐 만드냐?
화장실.
<laughs> 뭘 화장실.